저는 그 시노래만을 좀 특화해서 전문적으로 부르고 있는 시노래 전문 가수 박경하라고 합니다. 네, 뭐 방송에서 많이들 들려드리는 곡은 한 곡, 두 곡 정도밖에 없어서 뭐 사평역에서라든가 뭐 진달래꽃 그러한 곡들을 아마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정록 시인의 진달래꽃이라는 시노래를 <laughs> 첫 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럭저럭 사는 거지 저 절벽 돌부처가 망치수리를 다 쟁여 두었다면 어찌 우리 곱게 웃을 수 있겠소. 그럭저럭 사는 거지 그럭저럭 사는 거지 그냥 저냥 살다 보면 저렇게 머리에 진달래꽃도 피겠지. 그럭저럭 사는 거지 저 절벽 돌부처가 망치수리를 다 쟁여 두었다면 어찌 우리 곱게 웃을 수 있겠소.
그럭저럭 사는 거지, 그럭저럭 사는 거지. 그냥 저냥 살다 보면 저렇게 머리에 진달래꽃도 피겠지. 그럭저럭 사는 거지, 그럭저럭 사는 거지. 그냥 저냥 살다 보면 저렇게 머리에 진달래꽃도 피겠지. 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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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. 그냥 저냥 살다 보면 진달래꽃 피겠지. 감사합니다. 오늘 사실 긴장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. 우리 수우가 노란색 너무 환하게 마음을 풀어주는 것 같아요. 조금 긴장이 풀렸습니다. 바이올린 피아노 너무 좋으시죠? 네, 피아노 정은주, 피아니스트 정은주 선생님입니다. 네. 여러분들 혹시 아실까요? 노래마을이라는 팀과 또 시노래 분야에서 30년 이상 계속 편곡과 제작을 맡아서 하시고 계신 연주자시고요. 얼마 전에 대전 오셨다면서 이찬원? 네, 이찬원 가수. 네, 전국적으로 인기몰이 중이신 바이올리니스트 김진호 선생님이세요. <laughs> 네. 수우가 그 조감도라 그러나요? 제가 잘 모르는데 조감도를 이렇게 펼쳐서 보여주면서 저한테 한번 이렇게 이제 언제쯤 이제 들어가게 될 거야, 어떻게 되고 이런 얘기를 한번 해준 적이 있는데 사실 뭐 전문 용어 반도 못 알아들었어요. 워낙 똑똑한 친구니까 무슨 얘기를 하면 정말 반도 못 알아듣는데 직업적으로 그런지 말을 하는데 어떤 노래를 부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떠올렸던 노래가 있어요. 내가 얘기하면서 한번 노래도 흥얼거리고 그랬었나? 이 곡입니다. 아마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요. 오늘 꼭 불러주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함께 소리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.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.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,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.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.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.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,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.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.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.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감사합니다.